함현고의 학생들, 드론으로 날개를 펼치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엘리트 체험반 비행교육. 안녕하세요. 드론 애호가 여러분. 오늘은 함현고등학교에서 벌어진 드론 교육의 현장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주관한 이번 교육은 학생들에게 기술과 즐거움을 동시에 선사한 특별한 경험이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지난 시월 십팔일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함현고등학교에서 사십여 명의 학생들이 모여 새로운 도전에 날개를 펼쳤습니다. 이 교육은 현재 재학 중인 학생들뿐만 아니라 내년도 예비 신입생들도 참여하여 더 큰 꿈을 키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엘리트 체험반 비행교육은 이론과 비행 실습을 아우르는 두 시간의 컴팩트한 프로그램입니다. 참가 학생들은 이론 교육을 마친 후 직접 조립한 드론을 가지고 다양한 게임과 활동을 통해 비행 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가졌죠. 게다가 프로그램 종료 후에는 실습에 사용한 드론을 집으로 가져가는 특별한 선물까지. 이날의 교육은 단순한 기술 전수를 넘어 학생들에게 즐거움과 흥미를 불어넣으며 기술적 호기심을 자극하는 활기찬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드론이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미래 기술의 일환으로서 우리 생활 곳곳에 어떻게 접목될 수 있는지를 학습하는 유익한 시간이었죠. 하지만 드론 교육을 받을 때 중요한 것은 인증된 기관에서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증기관은 정부의 안전기준과 교육 프로그램의 질을 검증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는 학생들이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드론을 배울 수 있도록 보장하며 드론 비행에 대한 법적인 지식도 함께 교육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써 학생들은 드론을 통해 미래 사회의 주역으로 성장할 준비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한국드론교육센터는 그 길을 안내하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다음에도 다양한 드론 소식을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